안녕하세요. 네, 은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고요. 오늘도 쌍문동에서 버스 타고 쌍문역 가서 4호선 타고 내려가가지고 충무로에서 시작할까 해요. 네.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식당 오픈했다고 했더니 위치를 많이 좀 물어보시더라고요, 댓글로. 네, 그래가지고 제가 위치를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제가 지금 여기 있고요. 여기 지금 이쪽은 방학사거리잖아요. 방학사거리고 밑으로 가면은 이제 쌍문역 있고, 올라오다 보면 이제 도봉구민회관 있고, 제가 여기 있는데 여기 도봉구 보건소 있죠. 보건소. 여기 이렇게 보건소가 있고 여기 파출소가 있어요. 이 골목. 여기 지금 요양원 있잖아요. 이쪽이에요. 이쪽. 이 건물입니다. 여기 1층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 이제 보건소, 쌍문 파출소 이쪽, 여기 멀리 보면 여기에요. 쌍문동. 예. 이제 저는 도봉 보건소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 타고 내려가서 쌍문역 가서 4호선 타고 내려가겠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콜을 잡고 어디로 가게 될지 <laughs> 예, 이따 보시죠. 버스 기다리고 있고요. 쌍문역 가려고 금방 와요. 버스가 많이 다녀가지고. 그리고 월요일은 식당 쉬는 날이니까 <laughs> 평일날이나 주말에 이제 낮에 오시면 제가 있을 거예요. <laughs> 네, 오래 대기했습니다. 네, 충무로역에 9시쯤 왔어요. 9시 살짝 안 돼서 와가지고 이제 9시 이후에 콜 잡으려고. 네. 그래서 이제 9시 넘어서 콜 잡는데, 제가 딱 이제 200점만 더 쌓으면은 딱 1000점 레드를 찍어요. 그래가지고 프리미엄 콜을 노렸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로지로 압구정 가는 콜이 3만원도 떴어요. 그것도 0.1km에서 가야죠. 단가 괜찮은데 금방 가고. 그리고 또 이제 강남에서 콜 잡으면 되니까 가면 되는데, 이제 프리콜 잡으려고 <laughs> 안 잡았어요, 그 콜을. 예. 그리고 이제 시간이 가다 보니까 안 되겠다, 이거 대기가 너무 길어진다 해가지고 서울삥이라도 잡으려고 그랬는데, 서울삥들이 순삭되는 거예요. 그리고 단가가 좀 많이 아쉽기도 하고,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신도림동인데 이제 구로역 쪽, 구로역 인근인데 36분 예상에 22,400포인트, 28,000원이죠. 그래서 단가가 좀 아쉬워가지고 안 잡고, 아, 그리고 대기가 길어지다가 수유동, 예, 수유동 올라가는 콜을 잡았어요. <laughs> 예, 일단 프리미엄 콜 잡으려고 대기 오래 하다가 잡았고, 일단 수유동 가서 이어갈게요. 예, 수유동, 예, 수유동 왔습니다. 수유역에서 그렇게 멀지 않아요. 예, 강북구청 인근이고, 이문동, 어디로 갈까요? <laughs> 아, 사실 초콜로 올라오는 게 사실 이렇게 별로 좋지 않죠. 예. 뭐 내려갔다가 올라오더라도 초콜로 올라오는 거는 바로 올라오는 건, 예, 좋지 않은데, 물론 뭐 수유에서 좋은 콜이 뜰 수도 있는데 <laughs> 어디로 갈까요? <laughs> 네, 다시 내려가면서 콜을 잡아볼까요? 올라가면서 콜을 잡아볼까요? 아, 이따 보시죠. 네, 저는 이제 버스를 타고 올라가고 있었어요. 예. 버스 타고 이제 도봉동 쪽으로 버스 타고 올라가다가 아까 제가 처음에 버스 탔던 도봉 보건소, 예, 보건소에서 내렸습니다. 콜을 잡았어요. 그래서 지금 출지 가고 있고요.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 네, 요 콜입니다. 의정부 이제 낙양동 가는 콜을 잡았는데, 손님이랑 통화해 보니까 착지를 좀 바꾸신다고 하시는데, 장안동이라고 하신 건지 장암동이라고 하신 건지 좀 헷갈리더라고요. 예. 장안동으로 듣긴 했어요. 장안동으로 듣긴 했는데, 손님께서 이제 착지가 장안동으로 바뀌면 더 시간이 짧아지니까 더 좋지 않냐고 그러시는 거 보니까 장암동 같기도 하고요. 예. 여기서 낙양동이랑 장안동이랑 운행 시간이 그래도 장안동이 좀 더 가까울 것 같긴 한데 <laughs> 그쵸, 장안동이 좀 더 가깝겠네요. 쌍문동이니까. 아, 저희 집 도봉에서는 이제 아주 비슷할 것 같습니다. 동부 타고 내려가면은 장안동도 금방 가니까. 아무튼 예, 과연 장암동으로 갈지 장안동으로 갈지. 장암동이면 이제 의정부고, 장안동이면 또 제가 좋아하는 저기 장안평역 있는, 예, 동대문구로 들어가죠. 예. <laughs> 과연 어디로 가게 될지, 예, 이따 보시죠. 여기 장암동인데 약간 신곡동이에요. 그러니까 착변이 됐어요. 그러니까 원래 낙양동이었잖아요. 낙양동에서 전 장안동으로 들었는데 장암동이더라고요. 근데 여기 장암동이랑 이제 신곡동 쪽이고 버스가 와가지고 바로 탔습니다. 1154번. 이 버스 타면은 이제 수락산 내려가거든요. 네, 107번 운행이 끝났더라고요. 그러니까 막차가 지나가가지고 운행이 끝난 게 아니고 막차를 못 타서 1154 탔고 버스 타고 일단 내려갈게요. 네, 여기 수락산역 왔습니다. 1154번 버스 타고 수락산역 왔고요. 아까 거기 의정부동 쪽에 쌍문동 가는 콜이 2만원짜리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좀 깔려있길래 25,000원 되면 잡을까 했는데 안 오르더라고요. 꽤 오래 깔려 있었습니다. 근데 버스 와가지고 타고 내려왔고요. 오늘은 여기서 복귀할게요. 예, 수락산에도 콜이 별로 없네요. 그래도 금요일이고 조금 뜨지 않을까 싶었는데 안 뜹니다. 성수동 가는 콜이 23,000원 있었는데 그것도 좀 오르면 가야지 했는데 안 올라요. 예. 말고는 의왕시 포일동인가 가는 콜이 4만원. 예. 4만원 안 빠지다가 카카오로 넘어오면서 32,000포인트로 넘어오니까 빠지더라고요. 오늘은 지금 도봉동 넘어가는 146번 버스가 방금 한 대 지나갔어요. 그래서 다음 오늘 버스 타고 복귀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투콜 타고 들어가네요 또. <laughs> 빨리 좀 적응해가지고. 그리고 오늘은 좀 프리콜 타가지고 레드 찍으려고. 예, 사실 충무로까지 가가지고 투콜로 수유 잡고 올라오는 거는 좀 그렇죠. 예, 근데 이제 프리콜 타가지고 점수 채우려고 했던 거라 가지고 레드 찍었으니까 맞춤 콜도 좀 노려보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탔습니다. 예. 예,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